반갑습니다. 갓겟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의 둘째 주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은 잘 지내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이번 영상은 문득 flex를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돈이 없어서 만들게 된 상상 flex 두 번째 영상입니다. 저의 주관적인 관점에서 평가를 하고 뽑아온 제품들인 거 알고 계시고요. 지금 바로 갓겟의 상상 flex 만나보시죠. 첫 번째로 flex할 제품입니다. 복싱을 집에서 혼자, 그것도 아주 재밌게 할 수 있는 아이템, liteBoxer입니다. 일단 일반 샌드백의 모습과는 많이 달라 보이죠? 보자마자 쳐버리고 싶은 마음이 드는데 이게 정상이겠죠? 눈 입자의 모양을 한 여섯 개의 원으로 된 모서리를 칠 때마다 특유의 비트 소리가 난다고 하니 주먹으로 칠 맛이 나겠습니다. 사용자가 이 비트를 들으면서 리듬을 타며 칠 수도 있고요. 모든 운동이 음악을 기반으로 짜여져 있어서 음악에 맞춰 주먹을 날리시며 비트를 쪼개세요. 그리고 진짜로 리듬 게임을 하셔도 돼요. 자세히 보시면 라이트가 있는 걸 알 수 있죠. 이 라이트가 다음에 쳐야 할 타겟을 정해주고 유저들은 그 순서에 맞춰서 치시면 됩니다. 여기서 키포인트! 라이트가 중앙에서 바깥으로 이동하는데 여섯 개의 원 중앙에 이 라이트가 도착할 때를 맞춰서 치시면 됩니다. 정확히 때리시면 원 주위에 초록색 불이 들어오게 되죠. 음악이 깔려있어서 진짜 리듬 게임이에요. 보기만 해도 정말 재밌어 보이죠? 옛날 오락실에 있던 권투머신이 생각이 나네요. 그리고 일반 샌드백에서 할 수 없던 어퍼컷도 연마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러다 인간병기 되겠어. 앱을 통해 영상을 보면서 복싱을 배울 수도 있고 다양한 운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단부에 태블릿이나 휴대폰을 거치하셔서 쉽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같은 제품을 사용하는 사용자와 대결을 통해 재미를 더할 수도 있습니다. 쉽게 설치가 가능하고 옮기기 쉬워서 운동을 하고 싶어도 헬스장을 가지 못하시는 분들, 홈트를 즐겨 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할 것 같네요. 이 아이 하나로 몸 안의 지방과 스트레스를 파괴하고 근육을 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아이의 가격은 저희를 파괴할 수도 있어요. 가격은 천오백 달러, 한화로 약 백육십만 원입니다. 상상 flex. 상상 flex 두 번째 제품입니다. 삼성의 갤럭시 폴드의 시작으로 폴더블 폰이 우리 주위에서 이제 흔히 볼 수 있는 제품이 되었죠. 그래서 우리들은 핸드폰도 접었으니 이젠 피씨와 태블릿도 접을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나온 제품 Lenovo의 thinkpad 엑스 원 fold입니다.
Lenovo에서 일 년 전 프로토타입으로 나왔던 게 이제 정식 출시가 된 겁니다. 세계 최초 foldable 태블릿 피씨의 칭호를 Lenovo가 가지게 되었죠. 제품의 스펙부터 확인해 보시죠. 십삼 인치 OLED 디스플레이, 인텔 Core 아이 파이브, 최대 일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 장착 가능하고요. 팔 기가의 메모리 카드, 그리고 오백만 화소 에이치디 카메라와 자체 팬도 가지고 있으며 all 터치 스크린입니다. 카메라 부분에서 다른 일반 노트북과 비교했을 때 더 나은 성능을 보여줄 수 있겠네요. 펼쳐져 있을 때 다른 타 타블렛과 차이는 없어 보이지만 두께가 약간 더 굵어 보이고요. 무게가 이 점 이 파운드, 약 일 킬로그램으로 다른 태블릿보다 무거운 편입니다. 폴딩 스크린 부분에서는 백 퍼센트 평행을 보여준다고 하네요. 뒷면은 가죽 커버가 부착이 되어 있고 한쪽 부분을 접을 수 있어서 kickstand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화면을 반으로 접으면 구 점 육 인치의 랩탑으로 변신합니다. 터치 키보드를 사용할 수도 있지만 물리 버튼을 원하시는 분들은 블루투스 키보드를 쓰시는 걸 추천합니다. 키보드의 사이즈가 엑스 원 Fold와 정확히 맞아떨어져서 마치 원래 있던 키보드처럼 느껴집니다. 또한 위에 올려놓으면 그냥 완전 평범한 노트북처럼 보입니다. 가장 좋은 점은 키보드를 올려놓은 채로 닫아도 완벽하게 접혀진다는 게 너무 좋습니다. 버튼은 파워 버튼, 볼륨 키, 그리고 두 개의 유에스비 포트를 볼 수 있고요. 몇 가지 장점을 보겠습니다. 태블릿 모드로 변신하면 평범한 태블릿보다 두껍지만 스크린 크기가 크죠. 그래서 비디오 시청, 멀티태스킹, 문서를 읽거나 두 개의 분할 화면이 필요할 때 이 아이의 장점이 두드러집니다. 또한 다른 노트북보다 훨씬 무게가 작아서 편의성 면에서 더 좋겠네요. 화면을 약간 접어 북 모드로 변형이 가능해서 진짜 책을 읽는 그립감과 시각적 효과를 줍니다. 가죽 커버 때문에 진짜 그립감은 책으로 느껴진다고 하네요. 해외 유튜버들의 리뷰 영상을 통해 나온 평가에서 랩탑 모드 시 그냥 랩탑처럼 사용이 가능하고 대체적으로 괜찮다는 평판입니다. 물론 단점도 있겠죠. 태블릿용으로만 쓰기에는 두께가 있고 무게도 있습니다. 가상 키보드를 싫어하신 분들에게는 항상 블루투스 키보드를 들고 다녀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다는 것도 있죠. 또한 게이밍 노트북 같은 성능은 기대하지 말아주세요. 펜을 쓸 수 있지만 그냥 노트 필기용으로 쓰기 적당하고요. 그림 그리기나 아트 쪽으로 사용할 정도의 성능을 보여주지는 못합니다. 고작 피씨 하나 접은 건데 상상 flex를 할 정도냐고요. 가격은 이백칠십만 원입니다. 상상 flex. 한 가지 더요. 펜과 키보드는 애플처럼 따로 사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상상 flex. 세 번째 상상 flex는 삼성의 신작 스마트 티비 네오입니다. 이제 삼성 네오 QLED 티비를 통해 우리의 일상생활들이 바뀔 것 같습니다. 티비를 자신만의 피티 선생님으로서 이용이 가능한데요. 삼성 헬스 앱을 켜고 운동을 따라 하시면서 카메라는 자신의 자세를 잡아주며 올바르게 운동하는 법을 가르쳐주죠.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요.
Workout summary로 하루 얼마나 운동을 했는지 저장이 되고 티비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근데 형이 여기서 왜 나와? 형? 핸드폰과 티비를 연결할 때 아주 쉬운 방법으로 연결이 가능합니다. Tap View라고 하는 기능으로 핸드폰을 티비 옆부분에 갖다 대면 티비로 보고 있던 영상을 그대로 보면서 핸드폰 화면을 오른쪽 화면 이십 퍼센트를 차지하면서 보여줍니다. 또한 구글 듀오를 사용하시면 영상통화 상대 다섯 명의 화면을 티비에 띄울 수 있고 서른두 명의 그룹 통화까지 가능합니다. 거기에 덤으로 티비의 카메라가 내가 움직이는 것을 감지하고 따라와 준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큰 화면의 티비는 콘솔 게임과 궁합이 잘 맞죠. 화면을 더 와이드하게 만들어주는 기능 Ultra Wide Game View가 있습니다. 이 기능을 제공함으로써 더 많은 시야 정보를 얻을 수 있는 이점이 있죠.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좋은 모드인 것 같습니다. 삼성 덱스를 이제 티비에서 사용이 가능해짐으로써 티비뿐만 아니라 피씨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보통 태블릿이나 갤럭시 모바일에 있던 거라 화면이 약간 작아서 불편했었는데 이 점을 해결해 주었네요. 또한 피씨 on 티비 기능을 통해 집에서 원격으로 회사에 있는 사무용 컴퓨터와 연결을 통해 거실에 앉아서 작업을 할 수 있게 됩니다. 티비 화면을 보면서요. 마지막으로 Multi-View입니다. 여러 개의 영상을 한 화면에서 분할하여 볼 수 있습니다. 보고 싶은 티비 채널이 점점 많아지고 있죠. 이걸 한 번에 보고 싶은 채널을 다 볼 수 있다면 이것보다 좋은 건 없겠죠. 최대 네 개의 스크린을 띄우고 각 섹션의 음량까지도 조절이 가능합니다. 스펙 또한 같이 알아보시죠. 엘이디 소자보다 더 작은 Quantum Mini 엘이디를 사용하면서 더 밝은 색이 표현이 가능해짐과 동시에 명암비와 실제 검정색에 가까운 색을 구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Neo Quantum Process를 통해 이제 낮은 화질의 컨텐츠도 고화질로 볼 수 있게 됩니다. 열여섯 개의 신경망으로 구성된 에이아이 upscaling 기술로 어떤 영상 화질이라도 티비 해상도에 맞게 조절이 된다고 합니다. 베젤은 더 얇아지고 티비 화면 뒤에 연결하던 입력 단자와 케이블을 별도로 꽂을 수 있는 박스가 생겨 더 깔끔하게 정리정돈이 되겠네요. 박스 이름이 Untouchable Slim One Connect 박스입니다. 뭐 굳이 이렇게 길게 지어야 했나? 아무튼 이로써 네오는 사람들의 시청 몰입감을 상승시켜 줄 수 있겠네요. 이런 많은 기능들과 스펙을 보자 하면 가격은 말 안 해도 짐작하시죠? 아직 정확한 가격이 정해지지 않았지만 최소 사백만 원에서 시작할 것 같습니다. 우리의 돈은 소중하니까 다같이 상상 flex.
다음은 코로나로 인해 집에서만 생활하시는 분들의 기분을 up시켜드리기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보트나 파도가 없어도 물이 있는 곳이라면 서핑을 즐길 수 있는 어웨이크입니다. 이 제품은 스웨덴에서 제작이 되었고요. 속도를 염두에 두고 디자인을 했기 때문에 서퍼들은 최고 속도 시속 오십육 킬로미터의 스피드를 물 위에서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배터리는 팔십 분, 완충 시 사십 분 사용이 가능하고 사십 분이 적다고 생각되신다면 배터리 팩을 하나 더 구입하셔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무게는 배터리 포함 삼십오 킬로그램입니다. 탄소 섬유의 몸체는 매우 유체 역학적으로 제어가 쉽게 가능하고 안정성을 높여주죠. 사용자들은 어웨이크 모바일 앱을 통해 총 네 가지 주행 모드 사이에서 자신의 입맛에 맞게 주행 모드를 변경 가능합니다. 또한 전력 출력을 제한할 수 있으며 배터리 수명을 모니터링도 할 수 있습니다. 집안에만 갇혀서 스트레스가 쌓일 대로 쌓인 분들에게 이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이번 이천이십일 년 여름에는 코로나는 종식되고 모든 분들이 웃으며 여름바다를 즐기는 모습을 보고 싶네요. 이 제품의 가격은 이천이백만 원입니다. 헛웃음 나오시죠? 저도 처음 가격 보고 그랬거든요. 다같이 상상 flex. 남자들의 로망은 차겠죠. 차하면 flex의 고유명사라고 하죠. 그래서 이번 상상 flex의 제품은 벤츠의 비전 에이브이티알입니다. 미래형 컨셉 자동차입니다. 영화 속에서 보던 차가 실제로 디자인이 되어서 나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이 말도 안 되는 차체의 곡선과 색상, 그리고 타이어의 생김새를 보시죠. 이게 실제 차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네요. 차를 보고 이렇게 설레고 가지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건 처음인 것 같습니다. 차 뒤를 보시면 마치 외계 생명체가 숨쉬는 느낌을 주고 트랜스포머처럼 진짜 살아있는 것 같은 착각을 일으킵니다. 차의 디자이너가 영화 아바타의 영감을 얻어서 디자인했다고 하는데요. 그 말을 듣고 다시 보니 진짜 아바타 느낌이 나더라고요. 이 차는 전기자동차고요. 백십 킬로와트 전기 모터를 갖추고 있습니다. 이 차의 특이한 점은 핸들이 없다는 거예요. 아바타에서 동물과의 교감하는 것처럼 자동차와 인간 사이에 핸들은 필요 없다는 겁니다. 이 차와의 교감, 즉 엔진을 켜기 위해서 보이시는 하얀색 위에 손을 얹어놓으라고 하네요. 마치 진짜 에스에프 영화처럼요. 손을 얹고 버튼을 누르듯이 원하는 방향으로 누르면 그 방향에 맞춰 차가 움직입니다. 손을 떼셔도 자율주행 자동차이기 때문에 알아서 운전을 해줍니다. 가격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지만 그냥 비쌉니다. 아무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비쌉니다. 살 생각도 하지 마세요. 비쌉니다. 그냥 상상 flex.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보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재미를 드렸으면 좋겠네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갓겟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